그다음 자 화제를 잠깐 바꿔가지고 우리 이주성 대표님께 잠깐 여쭈겠습니다. 이주성 대표님, 한반도 평화국제연합이 하시는 일은 간단하게 우선 설명을 좀 해주시겠습니까?
예. 어, 저 북한의 인권 실상을 우리 국제사회와 그다음 남한 사회에 알리고, 예, 북한의 이제 그 저, 어, 변화를 위해서, 예, 그런 일을 좀 하고요.
예, 네, 네,
자, 그다음 북한 이제 그, 예, 어려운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?
네.
이제 그분들을 좀 도와주는 구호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그래서 지난번에 그 채널A의 그 결국 사과까지 했지만은 채널A에서 아, 그렇죠.
제가 한, 제가 한 거 아닙니다.
채널A 자체에서 회사에서 사과를 하고 했지만은 그 프로는 아주 제가 잘 만들었다고 생각합니다.
예,
왜 특히 그 세트가 아니고 어, 외부에서 그 또 정인을 만나가지고 책을 쓰신 분, 책 원저자를 만나가지고 하셨는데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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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 우선 그 소감이 어떠십니까? 그 사과를 언론사에서 했다지만은
예. 그래서 좀 당황스럽습니다.
예,
그래서 그 방송을 보시고 그 이제 에, 마음의 상처를 가졌다, 어, 가진 일이 뭐 우리 그 광주 시민들이라든가 그다음에 오일팔 관련 에, 단체들에 제가 한 말씀 드린다면, 저희는 그 광주, 아, 민주화 운동이 그 오일팔 그 기본, 어, 이념과 아, 정신이 훼손됐다고 보지 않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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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,
다만 제가 말하려는 건 뭐냐, 그 이 나라 역사를 다 알지 않습니까?
네,
천구백오십 년도부터 지금까지 남한의 어떤 정치적 그 사건이라든가 또 그런 평범한 시기에도 북한 정권이 예, 매번 그, 저, 뭐야, 테러와 어떤 조작을 해가지고 얼마나 복잡한 일들이 많았습니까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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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걸 지금, 저, 그 광주, 어, 지금 사건 때도 북한군이 이렇게 했다는 걸 말하자고 했을 따름이지 진실입니다.
네, 네, 네,
예, 우리 지금 그 오일팔, 어, 사, 그 사건을 해가지고 민주화운동이 아니라는가, 예, 그걸 저 폄하하려고 한 건 아닙니다.
예, 네,
그래서 제가 저 뭐야 그 마, 어, 이야기 앞서 제가 한 말은, 예, 절대 그, 어, 광주 민주화운동을 폄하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북한 정권이 매 시기마다 남한의 이런 그 저 복잡한 사건을, 예, 이관과 조작질을 했다는 걸 그, 예, 말하려고 한 거고요.
네,
결국 아, 그때 그 저 사과 방송을 하게 된 동기가 무엇인지 이제 그 저 채널 A와 그다음에 그 조선일보에서, 예, 티비조선에서 그 이게 언론이라고 하면 이제 뭐 사실과 진실이겠습니다.
예. 아, 티비조선. 예, 예,
그다음에 공정성, 정의와, 예, 그다음에 그, 어, 뭐 이런 걸 떠나가지고 우리가 언론이라고 말할 수 없죠.
예, 예,
예, 근데 바른 말을 진실을 알려고 했던 사람들을, 에, 이게 이건 아니다. 뭐 이런, 예, 그, 저 사과 방송까지 하는데 그 의도가 뭔지, 예,
예, 네. 그리고 제가 지금 우리 대표, 이 대표님께 하나 또 여쭙고 싶은 거는 지금 이제 광주 그 오일팔 그 사태에 에, 북한군이 에, 침투하여 선동도 하고 그 또한 그 여러 가지 전투 작, 작전을 그 노출 작전이 아니고 은폐한 가운데 신분을 숨기고 한 작전을 했다는데 거기에 대해서 탈북자들의 말은 이제 믿을 수가 없다.
예, 예, 예.
이런 지경까지 발언까지 나올 정도가 됐습니다. 거기에 대해서는 우리 탈북자 대표로서 한 말씀 해주시죠.
예, 이번에 그 조갑제 그 대표님이 그 말씀하는 걸 보니까, 아, 정말 이게 본질을 떠나가지고 뭘 말하자고 하는지 좀 그 의문이 많습니다.
예.
그분이 평상시에는 탈북자, 우리 그 탈북민들이 많은 말과 정보를 이용해서 자신이 이제 강령과 그다음에 뭐 그 자기 차, 이런 데 많이 이용해 왔습니다. 근데 이 오일팔 문제만은 왜 이렇게 그 한사코, 아, 아니라는 이런 부정을 하시는지, 예, 그게 좀 의문스럽고요.
예. 사실 그런 예, 우리 조갑제 대표님께서는 구십 년대 초반부터 특히 땅굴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곧이은 북한 인권 문제가 터졌을
예.